성수의 비결 이런 것으로 인해
정부는 오늘 공청회를 통해 발표되는 3개 위원회에서 마련한 자문-안과 이에 대한 여러 의견을 토대로 각계 전문가, 이해 당사자 그리고 국민 의견을 수렴하고 관계부처 협의 등을 통해서 정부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 노인 빈곤을 해소하고 노후소득 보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공적연금인 국민연금, 기초연금, 그리고 퇴직연금 등 전체를 망라하는 종합적인 검토와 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각 공적연금의 역할을 분명히 하고 기능을 강화하며 공적연금 간 연계를 통해 국민 노후소득 보장을 튼튼히 할 수 있도록 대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
입니다. 아울러 이와 같은 저희들이 이제 확정하는 과정에서 예, 그리고 아마 이 부가 재정 추계의 기본적인 산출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활용 경제는 상당히 16.8% 어느 정도의 재정 건전성을 가져가야 되냐.